먹을 거야? 소주 먹을 거야? 탕후루.
I got tough skin.
아직 청춘 안 취했어. 물을 하나 샀어요. 여수.
나 이마트 찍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터미널 그게 안 나오네. 여수.
오, 택시는 진짜 잘 잡힌다. 야, 서울은 열 시부터 헬증이야?
여수. 어, 열 시.
경기도 열한 시거든.
완전 오래된 그런 느낌. 메뉴. 탕수육, 짬뽕밥, 고추 잡채, 꽃빵, 시킴.
웃어도 돼?
<laughs> 어색해? 코스도 있음. 카메라는 가벼워. 왜 무거운지 모르겠어. 든 게 없어. 봐봐, 이따가.
아, 이 층도 있네.
이거 도대체 언제 뭘 하는 건데? 너 유튜브 요즘 안 올라오던데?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오면서 편집 하나 했어.
아, 진짜?
아, 좋다. 이렇게 하는 거.
그치? 이거 하나 좋아.
응. 딱 접어가지고. 계속 먹어, 얘들아. 야, 이제 탕수육 나오면 먹어, 너네. 아, 큰일.
탕수육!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clears throat> 좀
이거 되게 대충 나온 느낌이다.
찹쌀탕수육, 찹쌀탕수육 이런 건가?
나도 몰라.
먹어봅시다.
어.
싸우지
소리가.
소환해 놓은 거야?
말아요. 안주가 나왔으니까.
아, 지금 여기.
골프 치다가 우리 왜 갑자기 싸우냐고.
골프지 다 싸웠어?
아니, 내가 잘 또 몰라가지고. 내가 말귀 못 알아먹으니까 또 황소를 빡 했지.
내가 알았네. 아, 이 언니가 너랑 둘이 있을 때 당했던 거를 나랑 있을 때 <laughs> 널 때리는 거네.
응. 아, 그런가?
어, 술에 취한 척.
취한 척이래. 음, 맛있어.
음, 완전 옛날 한국 느낌은 아니다.
아, 너네는 벌써 맛있구나.
음.
고추 잡채 꽃빵 추가 오천 원.
펀치가 육천 원 아니었어?
육천 원인가? 다섯 개, 아니야, 여섯 개 오천 원이야.
아,
왜 웃어?
귀여워서.
고추 잡채.
알지? 이거 톡방 되게 싸주면은 일자로 되어 있는 거.
아, 그래?
아, 진짜?
응.
일자로 돼 있는 게 뭐야?
야, 짠해, 일단.
급식빵처럼.
아, 짠.
나도 해야지.
뭐야, 나도 해줘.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아, 좋아. 아, 응, 맛있어.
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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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는 꽃빵 진짜 좋아해.
나는 고추 잡채를 좋아해.
나 쿠팡에서 꽃빵 사서 그거 동파육해서 먹었었잖아. 대단하죠?
대단해요? 음,
고추 잡채.
뭔가 양념을 엄청 안 했는데 후추만 만든 느낌이야.
Good, good. 응. 후추 간장.
음, 근데 간이 딱 맞아.
응. 너무 맛있다.
야, 근데 우리 요리 하나 더 나오지?
아니?
짬뽕밥.
짬뽕밥.
응.
이거 여기다 부을까?
아니?
왜?
<laughs>
진짜 나.
아니.
너 찍먹파구나?
음, 맛있어요.
야, 이 양파, 생양파랑 먹어도 진짜 맛있어. 너네 생양파 먹는 애들 없냐?
많이 드세요.
나 생양파 안 먹어.
많이 드세요.
왜?
거슬려, 이 생양파. 왜 시- 그때 중식당에서도 혼자 혼술했어.
아, 살 없어, 근데.
근데 그때 집에서 몰래 먹던 위스키랑 지금 혼자 집에서 당당하게 먹는 위스키랑 맛이 달라.
응. 달라?
<laughs> 뭔지 알지?
그때의 맛은 어떻고, 이번의 맛은 어떤데?
우와.
그때 엄마 몰래 먹던 그 위스키가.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진짜 맛있어. 음, 감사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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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짬뽕 밥. 짬뽕 밥.
나 짬뽕밥 한 번 먹고 너무 맛있더라고.
네.
냠냠냠냠. 그래, 너가 따라.
근데 왠지 이 밥 안 불게 생겼어.
힘세주.
그렇지 않아?
근데 지금 황소를 거의 한 잔 먹었냐?
아니야.
두 잔?
응.
내가 너 따라줄래.
야,
감사합니다.
내일 안전한 운행을 위해서 <laughs> 날 냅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스크린 치다가 힘들어가지고 <laughs> 앉아있었다고 술이 언니한테 술이 지금 오르는 것 같은데 <laughs> 이러면서.
아, 진짜?
근데 진짜 술이 정말 오른 거였어, 언니.
아니, 보, 내가 일 일 운전자 보험 들고 내가 좀 할까?
힘들어서가 아니라. 아니, 괜찮아.
오케이.
우리 그럼 생명보험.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맛있어.
음.
음, 밥을 해서 얘랑.
아, 밥 말으면 안 돼?
말아.
그러면은 맛이 없어.
응. 전분, 전분이 막 촉촉해질걸?
음. 이렇게 해서 그냥 적셔가지고 먹지? 달라, 맛있어. 근데 그건 내가 입안에서 밥알이 노는 걸 좋아하는 애라서 그럴 수도 있어.
원래 솔은 찌개 먹어도 딱 밥이랑 찌개랑 따로 먹더라.
음.
나는 막 엄청 막 적셔 먹잖아. 막 말아 먹고.
아.
근데 솔은 그냥 다 밥, 찌개 이렇게.
어, 밥에 뭔가를, 어. 응.
근데 나도 살찌, 살찌기 전에는 진짜 막 이런 식으로 먹었거든?
엄청 밥 깨끗하게 먹어.
찌끔, 찌끔. 근데 살찌고 나서는
나는 원래 살이 쪄 있었나 봐. <laughs> 원래 퍽퍽퍽 먹었어, 나는.
근데 먹는, 바- 먹는 방법이 달라, 훨씬. 진짜.
나는 근데 그, 그때보다 지금이 더 쪘는데?
맞아, 난 그때가 더 쪄있었고.
그거는 사람에 따라 달라. 그냥 그렇다 쳐.
뭔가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 살이 쪄.
탕후루. 짠. 원래 이렇게 하는 거래. 짠.
아, 어, 내가 깨뜨렸다.
먹을 거야? 소주 먹을 거야? 여수.
아, 매웠어.
귀여워. 여수. 여수 맥주.
일본 맥주인데?
이건 이분은 뭐죠? 여수.
오.
강아지. 강아지야. 쳐다본다. 귀여워. 안녕, 나 간다. 안녕.
저는 브런치 맛없겠다 이러고 안 시켰는데.
목포에서?
응. 땅이 졸라 맛없어.
이따가 올라가서 사진 찍자.
그래.
먹고. 그럼 먹는 거 안에서 편하게 먹을 걸 그랬다?
퓨.
아니, 광합성 해야 돼.
너무 맛있겠다.
화장실 갔는데.
맛있어.
맛있겠다. 돌게, 돌게장인데 되게 크다, 게가.
그러게.
음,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응.
근데 어디다 봐, 여기다 버려도 되는 거야.
뭐 거기다 버리는 거야. 먹어요, 먹어.
진짜 맛있다.
생각보다 진짜 맛있다.
냠냠, 냠냠.
날씨가 너무 좋아요. 봄 날씨.
저희의 목적지는 광주입니다.
광주로 고고! 여수 바이! 창고 사삼 옆 가와원에 갑니다.
근데 뭐라는 줄 알아? 제 전라도 사람한테.
맛있는 고기.
숙성도 잘 돼서.
새우살.
헐.
<laughs> 유튜버야, 유튜버.
아, 진짜? 자, 굽기 정도들은 두 개 더.
<laughs> 동영상이라서 말 안 하시는 거죠?
음. 이 정도에서 먹으면 되는데.
이거 자, 이렇게 떠서 드시고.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초밥이에요.
음.
맛있어요.
음, 초밥도 나와요?
여수에서 맛있는 거 드시고, 드시고 왔죠?
안창살.
<laughs> 유튜브 합니다. <laughs> 한 살 동생.
동생이에요?
아직 청춘.
음, 음, 착해, 순수해. 아, 약간 사천기가 있어.
정주막.
얘랑 어울리네.
음.
아직 청춘 안 취했어. 힝. 맛있죠?